올림픽파크 포레온 둔촌주공 무순위 청약 공고가 나왔습니다. 청약 일자는 삼월 팔일이 되겠습니다. 둔촌주공 조감도를 보시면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단군 이래 최대의 규모라고 할 수 있죠. 일 차 청약에서 팔십일 퍼센트의 청약률이 나왔고 나머지 팔백구십구 가구에 대해서 무순위 청약을 진행한다는 뉴스들이 언론에 많이 나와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을 살펴보면 무순위 입주자 공고입니다. 공고일은 삼월 삼일 날 나왔고요. 청약은 삼월 팔일이 되겠습니다. 국내에 거주하는 성인 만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청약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전매 제한은 당첨자 발표를 기준으로 일 년 동안을 전매 제한이 묶여 있고 그 이후는 매매가 가능하겠습니다. 둔촌주공의 위치를 살펴보면 둔촌동역에 바로 접해 있고 여러분도 잘 아시겠지만 워낙 유명한 단지라 입지에 대한 부분은 자세히 설명하지 않아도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더 확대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올림픽 공원을 끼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입지 환경은 매우 좋은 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둔촌주공의 특징은 무주택자여야 된다든가 거주지가 서울이어야 된다든가 이런 청약 요건이 모든 게 폐지가 됐다는 것이 특징이 되겠습니다. 청약 주요 일정을 살펴보면 삼월 팔일 날 무순위 인터넷으로만 접수가 가능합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삼월 십삼일, 그리고 계약 체결일은 삼월 이십일이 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을 알아보겠습니다. 분양하는 타입은 이십구 에이, 삼십구 에이, 사십구 에이가 되겠습니다. 평형으로 말씀드리면 십사 평형, 십구 평형, 이십삼 평형이 되겠습니다. 이십구 에이 같은 경우 오억 천육백만 원 선이라고 보시면 되고, 삼십구 에이 같은 경우는 약 칠억 오백만 원, 사십구 에이 같은 경우는 십 층에서 이십 층 중간층 기준으로 할 때 약 팔억 칠천만 원 선이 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분양가 외에 들어가는 것이 발코니 확장 비용입니다. 이십구 에이 타입, 삼십구 에이 타입, 사십구 에이 타입 금액이 삼백, 사백 정도 나와 있고요. 또 한 가지 시스템 에어컨 부분을 선택해야 되는데 이 금액 정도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약 육백만 원에서 칠백만 원 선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둔촌주공의 입지를 한 번 더 살펴보면 사업지 위치가 여기가 되겠고요.
인접에 올림픽공원이 있고, 그리고 올림픽공원역을 이용할 수 있고, 둔촌 오류역, 둔촌동역 이렇게 양쪽으로 역을 끼고 있고요. 잠실역, 석촌역, 그리고 여기 보이는 헬리오시티, 송파역의 헬리오시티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주 비교 대상은 이 헬리오시티와 영상의 후반부에서 가격 비교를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물론 강남 잠실의 핵심인 잠실주공, 잠실 리센츠, 엘스 이런 곳과 비교도 할 수 있겠지만 이 부분은 건축 연도가 상당히 많이 차이 나기 때문에 그렇게 많이 차이 나지 않는 헬리오시티, 그리고 거의 만 세대에 달하는 세대수를 비슷하기 때문에 같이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는 사진은 둔촌주공의 입체 조망도가 되겠고요. 다음으로 평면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십구 에이 같은 경우 원룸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겸 침실, 그리고 주방과 욕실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삼십구 에이 같은 경우는 투룸형으로 보시면 됩니다. 거실이 있고 주방, 그리고 침실 일, 침실 이 이런 형태로 구성이 되어 있죠. 다음으로 사십구 에이 구조를 살펴보면 투룸 형태의 구조지만 삼십구 에이보다는 사이즈가 좀 더 크고 아마 이번 청약에서 가장 인기가 좋을 것으로 예상되는 평형입니다. 둔촌주공 분양을 하면서 회사 측에서 내세우는 일곱 가지 프리미엄입니다. 대한민국 최대의 규모고 빅브랜드의 연합체다. 그리고 오 호선, 구 호선 더블 역세권이고 강남의 접근성이 좋고 학군이 좋고 올림픽 공원을 끼고 있고 그리고 단지가 크기 때문에 대규모 커뮤니티 시설을 갖추고 있다. 이게 회사에서 내세우는 일곱 가지 장점입니다. 여러분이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가장 중요한 가격이 되겠는데요. 헬리오시티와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헬리오시티의 비슷한 평형대 십구 평형이 다행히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십구 평형이 이십일 년도 최고가는 십삼억 오천만 원 선이었고 전세는 팔억 오천까지 갔었습니다. 근데 최근 실거래가는 구억 초반에서 이루어지고 있죠. 그러면 이번 무순위 청약의 분양가는 칠억 선인데 약 이억 정도의 갭이 있습니다. 유상 옵션, 확장과 시스템 에어컨을 감안하면 약 오천만 원 정도 올라간다고 감안했을 때 일억 오천만 원 정도의 갭이 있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으로 이십삼 평형 분양가를 보면 팔억 칠천만 원 선입니다. 근데 헬리오시티의 이십이 평형 실거래가를 보면 최고가가 십육억 삼천까지 갔었고요. 최근 거래는 십이억, 십사억 선을 왔다 갔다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시세 차이가 사실 삼억에서 사억 정도의 갭이 있죠. 충분한 가격 메리트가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입지면에서 헬리오시티가 훨씬 더 우수하지 않냐? 당연한 말씀입니다. 지도상으로 살펴볼 때도 헬리오시티가 훨씬 더 강남 근접성이 좋음을 알 수 있습니다. 행정구역도 여기는 송파구가 되고 여기는 강동구가 되죠. 실질적으로 이 거리는 약 이동시간에 십 분, 십오 분 정도의 대중교통의 소요시간이 걸릴 것이고, 입지면에서 가격 차이는 약 십 퍼센트에서 십오 퍼센트 정도로 추정을 합니다. 이건 저 개인적인 의견이고요. 그러면 헬리오시티 팔 년차와 신축 아파트의 가격 차이를 약 십 퍼센트 정도 볼 때 헬리오시티 가격과 비슷하거나 또는 약 오 퍼센트 정도의 하향 조정을 하면 실제 시세가 맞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여기서 살펴드린 분양가 칠억과 헬리오시티의 구억의 가격, 그리고 분양가 팔억 칠천선과 약 십이, 삼억의 가격선, 이것을 잘 비교하셔서 여러분의 청약에 성공을 하시기 바랍니다. 제 개인적인 의견은 적극 청약을 해도 무방하다 입니다. 여러분의 좋은 청약 결과가 있기를 기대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